예전에 드라마를 보는데 갑자기 천문이 사극을 보고 있었거든요.
음,
천문이 쫙 내려오면서 막 심장이 쿵쾅 쿵쾅 막 거리면서 신이 오는 거 있잖아요.
음,
이렇게 신이 와가지고 어느 방에 들어가서 딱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내가 벼락대감이다 하면서 명패를 받고 신령님 명패를 받고 호명하시면서 오셨어요.
음, 음, 음.
근데 당연히 무속인들은 그렇게 신령님이 오셔서 하시면 신령님 대우 굿을 해야 돼요. 당연한 거죠.
그 대우굿이 뭔가요?
신구처럼 하는 거, 예, 신사맞이나 진적이라 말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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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흔히 말해서 그걸 해야죠. 하고 나서 그 이제 벼락대 오셔서 어떻게 한다 이제 얘기하실 거 아닙니까?
음, 음,
재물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도움을 주기 위해서 벼락같이 힘을 준다. 그럼 포함이 돼서 벼락대감입니다.
음,
그래서 내가 이상해서 물어봤어요.
음,
아시는 분한테 이제 뭐 공부 좀 하신 분도 있고 여러 있잖아요.
음.
그럼 벼락대감이랑 있냐 하니까 있대요. 설경에. 경문에 들어 있대요.
아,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음, 음,
예. 그래가지고 야, 저는 모르는 상태였죠. 예, 예, 예. 무불통신으로 해서 받았는데 진짜 계시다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이름을 얻기 위해서 제가 한 십삼 년 정도 전에, 그러니까 한, 한 이천칠, 팔 년 이때 벼락대감 이름을 크게 날렸더니 비슷한 이름을 쓰시는 분이 있는데 그건 큰일 나죠.
음, 네, 음,
예. 왜 큰일 나냐?
음,
벼락대감 쓰시는 분은 없으세요. 내가 당연히 그거는 다 보호를 해놨어요. 못 쓰게 큰일 나게 보호를 다 해놨는데 그릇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음,
자기가 할아버지나 할머니 아니면은 동자나 명도 뭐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건데 너무 명패가 맞지 않은 걸 쓰게 되면 한 이, 삼 년, 삼 년, 오 년은 편하게 지낼 수가 있는데 어긋나게 됩니다.
음, 음, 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아,
왜 어느 무속인 이름이 떴다 해서 그 이름을 그대로 쓰시는 분 있잖아요. 뭐 얼마 되지도 않으신 분들이 신보신지 자기 그릇이 아니기 때문에 아 힘들어집니다.
예.
굉장히 아 예.
맞, 맞지 않는 옷이다.
그러면 위험해져요. 정말로.
어떤 식으로 위험해지는 거예요?
어, 복잡한데요.
예, 예.
말문이 막히거나 잘 나갔고 잘 불렸는데 안 불려지거나 건강도 나빠지게 되고 그걸 할 때마다 이렇게 뭐랄까 힘들어.
아,
점사를 볼 때마다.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아,
사실은. 예. 안타깝더라고요. 네.
어, 이 명패잖아요, 명패.
명패, 예, 예, 신의 명패죠.
명패.
예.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간판이라고, 네, 이제 부르고.
간판 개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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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부분 사람들이 벼락대감님이 신령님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냥 이름을 멋지게 졌네. 아니, 신령님이세요.
음,
예.
보통은 이제 뭐, 무슨 장군, 뭐, 어디 뭐 대신, 막 이런, 이런,
음. 예. 예, 예. 저는 도, 벼락대감님이 도줄이면서 장군줄이 좀 굉장히 세시기 때문에, 어, 멀리 보고 돌을 닦으셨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장군이기 때문에 힘도 굉장히 세세요.
음,
예.
어, 그러면 이렇게 진짜 점집이 지나갈 때마다 많, 많잖아요.
너무 많죠. 우리 동네는 오백 개 넘습니다. 예.
오백 명이 진짜 넘어요. 정말로. 예.
아,
예.
그럼 왜 명패가 이렇게 다른 거예요?
오신 신령님 자체가 말씀하셨을 때 명패를 얘기하잖아요. 그 명패를 주장으로 하시는 분이 틀리기 때문에 이름이 다 틀릴 수밖에 없죠.
음,
예. 그래서 왜 만신이냐?
음, 네.
천신만신 그러잖아요. 만 가지 신이 있다서 만신이에요. 신이 그렇게 종류가 많습니다. 예. 그럼 이름이 다 틀려야 되는 게 맞아요. 남의 게 백 개 쓰는 것보다는 자기 이름을 찾아야 됩니다. 원래는. 음.
음, 그럼 이름에 따른 특성.
사람, 사, 저기 사람도 어, 이름마다 특성이 있잖아요.
그쵸.
신령도 마찬가지예요. 틀립니다.
좀 대중화된 것도 몇 개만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선녀, 무슨 동자, 도령, 그 다음에 장군, 그 다음에 할머니 이렇게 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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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각 특, 특성이 뭔가요?
다 틀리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제작감이 점사보러 왔었을 때 저희는 신령님이 뒤에 한 명만 있으면 저는 신제자 안 돼요.
음, 네. 몇 명이 있어야 되는데요?
최소한 다섯 명 계셔야죠. 진짜 적어도 세 명 있어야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 명패에 말씀하셨는데 장군이 만약에 심부름한다 생각해보세요. 어울려요?
안 할 것 같은데요?
안 하잖아요. 안 맞잖아요. 뭐 할머니가 예를 들어서 점사를 보셔야 되는 건데 할머니가 만약에 또 심부름한다 생각해보세요.
음,
안 맞잖아요.
힘드실 것 같은데.
힘들죠. 그래서 어느 정도 갖추셔야 됩니다.
아, 그럼 이거
장군 역할, 할머니 역할, 동자 선녀 역할 다 틀리다는 얘기예요.
그 역할이 뭔가요, 그러면?
아, 어려운 얘기죠. 예, 심도 있는 질문 아주 훌륭합니다. <laughs> 장군님은 일단은 제자가 어떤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헤쳐나가고 잡기라든가 악기에 의해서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시게 되고요.
음,
그 다음에 뭔가 뭐 이건 비밀 얘기긴 한데 구슬할 때 좀 이렇게 작두를 타고 할 때도 장군님 역할이신 거고요.
음,
그 다음에 할머니는 거의 대부분 점사를 봅니다.
음,
그 다음에 기도를 관여하세요.
음.
음, 기도, 그러니까 뭐 백일기도라든가 이렇게 했었을 때 할머니가 그 힘을 넣어줘가지고 그 집안이 잘 풀릴 수 있게 도와줘요.
기도를. 음, 음,
그래서 할머니들이 물 들어오고 비었다 하잖아요. 점사를 보시고요. 동자고 선녀가 있는데 이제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음,
선녀도 큰 선녀, 그다음에 애기 선녀.
음,
큰 선녀님이 하시는 역할은 그냥 이렇게 공부한 부분에 대해서 약간 조언해주는 역할. 근데 애기 선녀는 직접 점사를 보기도 하고, 애기 선녀들도 여러 종류로 나눠요.
음,
왜 여러 종류로 나냐면 점사를 관여 점사를 보시는 선녀님이 계시고, 점사를 보면서 심부름도 해주는 신령 저기 애기 선녀님도 계시고, 그래서 이게 점사를 보십니다.
음, 음, 음,
동자도 마찬가지고.
음.
그래서 어, 도령도 동자에 포함되죠, 사실은.
도령은요? 음,
근데 이제 원래는 정확하게 남자분들은 박수인데 도령이란 말을 쓰는 거는 처녀 보살, 처녀 도사 그런 것처럼 약간 특색을 갖추는 거지, 무속에서는 거의 뭐 도령보다는 동자란 말을 많이 쓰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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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간판에 이제 명호를 했었을 때 이제 도령이란 말을 쓰는 거죠.
음,
그게 좀 약간 뭐랄까 동자하면 조금 너무 어려 보여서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도령이란 말을 쓰는 게 경우가 많이 있고요.
음,
그리고 도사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글문도사가 내려왔다.
음.
그러면 이제 점사를 관여하시게 되고요.
아, 점사를요?
예, 글문도사라고 이렇게 나오면은 어, 점사가 이제 관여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성간도사 이렇게 오셨다, 만약 신령님 그러면 점사를 관여하는 부분이 삼십이면 칠십 퍼센트는 그 집안을 조금 좀 편안하게 그런 거를 이제 관여하기도 하고, 지리, 지리도, 지리도사다.
어, 음, 음,
그러면 터를 관여하게 하게 되고, 그래서 신령님이 각 분야에 맞게 일을 하십니다.
음.
예.
아,
그거 하려면 뭐 칠박 팔일 걸려요. 예. 엄청난 일이기 때문에. 음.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 신제작감인 분이 손님으로 왔다.
예.
그러면은 최소 세 명 이상 있어야 된다고 하셨는데 그 신령님이 그 최소 세 명은 어느 정도의 기준인가요?
예. 예. 이 점사를 보는데 역할에 맞춰서 잘 운용, 운용이 돼야 되는 거죠. 예.
음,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제가 잘 들었는지 한번 봐주세요, 선생님.
음. 예.
점을 봐주시는 분 한 분, 심부름 해주시는 분 한 분, 그리고 보호해주는 사람 한 분.
예, 그렇죠. 있어야, 있어야죠. 있어야죠. 예. 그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가능해요.
아,
그래서 맨 처음에 신제자 내기 전에 정찰병처럼 신령님 한 분이 오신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면 우리 기준에는 세 명만 봐준다 했잖아요.
네,
이 한 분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이분이 그냥 뜬부리 신령이면 아무런 뭐 명칭도 없고 명호도 없고 그냥 이분은 아무리 봐도 어떤 역할을 못하겠다.
음,
그러면 신령님 못 모시게 하고, 이분이 할머니다.
음, 음.
그러면 얼마든지 나중에 씻고 탈 때 다른 신령님을 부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숫자가 채워져요.
아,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보고 신제자를 낼 수가 있는 거고, 근데 이게 무슨 뭐 별상 쪽인데 아 이분은 무슨 역할이 별로 없을 것 같다. 그러면 신 못, 못 내는 거죠.
별상은 뭔가요, 선생님?
별상 보면은 왜 그 여기 색깔로 이렇게 돼서 옷 입은 분 계시잖아요.
네.
별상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냥 여러 가지 좀 관여하시는 뭐 신이라고 보면 돼요. 음.
역할은,
딱히 뭐 제가 뭐 별상 쪽은 뭐 계시진 않는데, 딱히 뭐 꼭 얘기하자면 병 걸린 사람들 좀 약간 낫게 해주는 약간 약사줄이 조금 강하다.
네.
예, 뭐 그렇게 정도밖에.
음, 음,
예, 별로 크게 저는 생각 안 해. 내가 내가 모신 분이 아니시니까. 예, 제가 모신 분만 잘 알죠, 사실은 따져보면.
음, 음.
예, 음.
그렇구나. 그, 그 신제작한 분이, 어, 딱 한 분이 오시더라도 정확하게 오셔서 뒷일을 잘 처리하실 수 있는 분이 오셨다면은 가능한 건가요?
예. 아, 예, 예. 음, 음, 음. 예. 가능한 거죠. 예. 그래서 정확하게 볼 줄 알아야 이게 가능하겠죠.
아,
예.
명패가 다른 이유는
음.
주장신이 달라서?
아니, 명패가 다른 이유는 주장신이 다른 게 아니라 오셨을 때 칭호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명패가 다른 거죠.
아,
예. 명패가 바뀌는 이유는 말 그대로 뭐 신령님이 이제 공부를 좀 더 하셔서, 그러니까 명패가 바뀌었다는 얘기는 벼락대감 신령님이 이름이 바뀌는 게 아니고요.
음, 음,
어, 새신명 역할처럼 뭐 공부를 좀 더 하셔가지고 능력이 키워져서 어, 이렇게 이제 되는 거고, 오셨을 때 칭호를 그렇게 해서 이제 명패가 다 다른 이유인 거죠. 예. 네.
음.
근데 실제 중간에 명패를 바꾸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벼락대감님이 대신장으로 해서 쭉 계속 잘 불리고 있기 때문에 바꿀 이유가 없는데, 하다가 좀 다른 신령님 오셨는데 그 힘이 굉장히 세요.
음, 음, 음,
그리고 다 합의를 봤을 거 아닙니까, 신령님하고.
음,
그러면은 그 명패를 썼었을 때 내가 더 잘 불릴 수 있다 생각이 들면 명패를 바꾸겠죠.
음, 음,
근데 거의 드문긴 하죠. 예. 예. 쉽진 않죠. 음.
음.
좋아하진 않아요. 음.
그러면 삼십 년 동안 쓰고 계신 건가요?
아니요? 중간에 저도 바뀌었어요. 예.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잘 불렸다가 뭐 더 큰 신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바꾼 거죠. 벼락대감님으로. 예, 예, 예.
아, 어,
그래서 지금까지 하고 있잖아요. 십몇 년을, 예, 더. 예. 앞으로는 계속 갈 것 같습니다. 안 바뀌고, 예.
어. 그만큼 원력이 세시다는 아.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굳이 바꿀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모르죠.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절대로 한국말을 쓰면 안 된다. 영어만 써야 된다. 그럼 바꿔야겠죠. 예. 썬더로.